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카드채비, 카드채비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어, 이게 일반 카드채비는 아니고요. 조금 특수한 아이템을 장착한 그런 카드채비입니다. 어, 제가 요 카드채비로 어, 두 번 낚시를 다녀왔고요. 두 번 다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카드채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골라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고 실적 영상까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카드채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자, 그러면 제가 어, 이 카드 채비를 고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 이 카드 채비를 한번 뜯습니다. 뜯어야 됩니다. 이게 앞에 비닐이 있어서 이게 안이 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뜯는 거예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 바늘 크기가 있습니다. 바늘 크기, 그리고 어, 본선 두께, 그 다음에 지선 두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늘 크기와 이 본 가지줄 말고 본선 있죠. 본선, 본선의 두께, 그리고 지선의 두께, 가지줄, 요 세 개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크기가 뭐 십오 호도 있고 십칠 호도 있고 뭐 십일 호도 있고 바늘 크기는 다양합니다. 그래서 뭐 호수가 작으면 바늘도 작아지겠죠. 그리고 어 이게 본선이 팔 호도 있고 뭐 오 호도 있고 삼 호도 있고 있습니다. 이게 또 얇을수록 호수는 내려갑니다. 똑같이 지선도 마찬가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카드 채비를 사실 때 반드시 요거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 전장 길이가 이 미터 팔십오, 그 다음에 어 간격이 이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지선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그러니까 요게 친절하게 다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설명, 설명이 다 친절하게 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그 낚싯대의 길이 그리고 어종에 따라서 어, 여러분들이 요걸 선택하셔야 된다는 거, 예, 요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카드 채비를 가져온 게 특별하기 때문에 제가 가져왔, 이제 일반적인 건 여러분들에게 안 알려드리죠. 요게 보시면 액젓 절임 어피라고 적혀 있습니다. 액젓 절임 어피. 이게 뭔가 하면은 요게 보시면 요게 이렇게 빨간색하고 녹색이 있잖아요. 그쵸? 보통 요거를 이제 어 그냥 블링블링한 반짝이로 만드는데 이거를 어피를 사용했는데, 어피 진짜 진짜 어피를 사용했는데 그 어피에다가 액젓으로 절인 어피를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 저는 아이 이게 뭐 액젓 절임 어피가 뭐 효과 있겠어, <laughs> 제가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어쨌든 예쁘니까 제가 준비를 했는데 어, 실제로 낚시를 해보니까요, 어, 효과가 있습니다. 어, 저는 그냥 반신반의 했거든요. 근데 요것뿐 아니라 요거는 이제 액젓이고 요거는 간장절임이에요. <laughs> 간장절임. 이게 간장. 요거는 액젓이고 요거는 간장. 어, 간장절임 고등어 어피입니다. 요게 고등어 어피로 만들었대요. 진짜 고등어 어피로 만들었고 이 어피에다가 간장, 뭐 향을 넣는지 담갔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집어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간장을 먹였다는 거예요. 야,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어, 제가 이제 전에 쓰던 이런 카드 채비는 사실 이제 엉킴이 좀 심했거든요. 아, 이것도 엉킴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어, 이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요 비드를, 비드를 이렇게 달아놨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비, 비드가 다 달려있죠. 그쵸? 비드 보이시죠? 요 뒤에 보시면 여기 이제 베어링 구슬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베어링 구슬로 이게 이제 베어링 역할을 해가지고 꼬임이 덜하다. 예, 저희가 요거, 요거를 장착한 제가 카드 채비를 못 봤는데 어쨌든 요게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 단이거든요. 십 단. 십 단. 십 단이 뭔가 하면 바늘이 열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바늘을 다섯 개만 쓰기를 저는 추천을 해요. 이거를 이제 제, 이제 이렇게 딱 풀다 보면은 바늘이 이제 하나, 둘, 셋, 넷, 열 개까지 딱 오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서 딱 끊으세요. 그 처음에는 한 다섯 개로 한번 해보시고 좀 이제 자신감이 붙으시면 열 개를 다 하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줄을 풀었을 때에 굉장히 이 줄이 잘 꼬이거든요. 진짜 잘 꼬입니다. 그 저도 하다가 몇 번 꼬였는데, 어, 줄 꼬임을 방지하기 위해서 너무 길면 잘 꼬이니까요. 한 다섯 개씩 한번 써보시고 그리고 자신감이 붙으시면 열 개를 다 쓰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십 단이 있는데, 어, 좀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십 단 말고 여기 보시면 팔 단도 있습니다. 팔 단도 있고 뭐 오 단도 있습니다. 오 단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단수가 높은 거는 낚시를 몇 번 해 보셔가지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채비는 한쪽에는 원줄을 달고 한 줄에, 한 줄에는 이제 뽕돌을 달면 됩니다. 뭐 상관없습니다. 아무 줄에나 달면 되는데 보통 여기 보시면 스냅 도래가 있습니다. 스냅 도래. 스냅 도래가 아래쪽으로 가게 하시면 됩니다. 스냅 도래, 도래가 이제 아래로 가고 일반 그냥 도래에 달려 있는 쪽이 원줄로 가게 해서 다시면 되는데요. 간단합니다. 이게 원줄 달고 봉돌 달고 그렇게 해서 풀려서 그냥 요거 그대로 이게 풀려서 잡아당기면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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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풀립니다. 그러니까 요, 요 부분, 요 부분 있죠? 도래 부분. 도래 부분을 이렇게 당기시면, 당기시면 차례대로 여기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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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겨지거든요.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 끝에 마지막 여기 보시면 이제 스냅 도래가 나오는데 요 스냅 도래에 뽕돌을 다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이제 이 채비가 완성이 되는데, 어, 미끼를 안 다는 겁니다. 이게는 뭐 미끼를 다셔도 돼요. 미끼를 다셔도 되는데 미끼를 안 달아도 잘 물립니다. 뭐 이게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고등어 어피랑 액, 액젓 절임, 간장 절임이 있기 때문에 요거 블링 블링 하면 요거를 와서 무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제 긴 말하지 않겠고요. 바로 실전 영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장절임 고등어 어피 팔 단짜리 요거 한번 써, 찬바늘인데 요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유니티카 원사를 사용해 가지고 굉장히 튼튼하다고. 자, 이거 들고 있고.
네. 미끼 사나요?
아, 미끼 안 달아도 되지, 이거는.
안 돼요? 어.
이 사비키는 원래 미끼 다는 게 아닙니다.
네.
아, 팔 단 채비 갑니다. 자, 쭉쭉 내려가죠. 쭉쭉 내려갑니다. 아, 이렇게 하고. 어, 왔어요. 오케이. 와, 고패질 한 네 번 했더니, 우와, 와, 어마어마하게 잡혔다.
또 한 세 마리 올라오는
와, 좋습니다. 와, 이거 뭐 한 몇 마리 잡혀 올라오는 것 같지, 그치?
네.
제가 볼 때 두세 마리 돼.
쓰리?
어, I think three. 예.
두 마리 잡아야 한 마리씩 가져가고. 킹치 몇 마리 잡아야.
자, 봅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머리도 없는데 그나마.
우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우, two. 야, 좋다. 히히. 자, 가자. 자, 오, 오, 또 핑키 온다. 에이, 하나 올라온다. 지금 이제 방금 팔 단으로 했고, 팔 단 했던 게 다 꼬여서 이제 십 단으로 합니다. 십 단. 요거는 액젓 절임 어피입니다. 액젓. 아까는 간장이고 이건 액젓, 액젓. 액젓이 좋은지.
더 좋아 보이는데요?
아, 그래? <laughs> 나 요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오우, 좋아. 우와, 좋죠. 자, 쥐치 한 마리, 그리고 참돔 한 마리, 두 마리입니다. 이야, 간장으로 하니까 좀 여러 마리가 잡히고, 액젓으로 하니까 특수고기가 나옵니다. 특수고기. 십 단 채비 중에 지금 하나 뜯겼습니다. 아, 목줄이 뜯겼어요. 큰 게 잡혀가지고 하나 뜯겼고 이제 아홉 개 남아 있는데요. 아, 십 단 채비를 했는데 한 마리씩 지금 잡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마음이 아파요. 아까 처음에 간장 절임 했을 때는 세 마리, 네 마리도 막 잡혔는데, 아, 요거는 액젓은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 액젓이. <laughs> 바닥에 완전히 내리겠습니다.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자, 이걸 들었다가 놨다가 이렇게 이제 고패질 몇 번 해가지고 제가 얘들 한번 꼬셔 보겠습니다.
여기 이 안에 다 뒤진 거죠?
들었다가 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오케이. 와, 좋습니다. 와. <laughs> 와. 병준님 좀 와서 도와주세요. <laughs> 우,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쥐치, 쥐치, 쥐치. 레더 자켓이다, 레더 자켓. 우. 예. <laughs> 야, 쥐치 엄청 큽니다. 우와, 이거는 얼룩, 얼룩, 얼룩말 쥐치. 야, 쥐치. 유니콘 물고기입니다. 유니콘. 자, 예.
어, 그거 먹자고요, 휘쳐서.
야, 아, 특수 아이템 잡았어요. 특수 아이템. 여러분, 쥐치입니다. 쥐치. 와, 쥐치. 이마트입니다. 와. <laughs>
튀어나왔어요.
우와, 유니콘 물고기. <laughs> 팔 단 채비, 간장 어피 올라옵니다.
오,
오, 저 천천히. 몇 마리 잡힌 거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패밀리 잡았나봐요.
패밀리.
<laughs>
자, 올라옵니다.
이렇게까지 힘을 쓴다고?
어, 어이구. 몇 마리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 핑키마우마우다. 와우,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세 마리, 세 마리. 와, 세 마리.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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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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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줄게. 일로 와봐.
아,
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잠깐만. 와, 세 마리.
대중소다 이제 위에 것.
또 잡았어, 잡았어.
자, 지금 고패질 몇 번 하니까 그냥 막 올라오지, 그치? 야, 채비 기가 막힙니다. 팔 단 간장 어피. 열기볼락 우럭 잡는 건데, 와, 이렇게, 이게 막 주렁주렁 달릅니다. 이거 이름을 주렁주렁으로 바꿔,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병준님, 이 팔 단 사비키 어떻습니까?
네. 어, 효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지? 잘 잡히지?
넣자마자 바로 입질이 와요. 딱 내려서 바닥 찍고 한 번 딱 띄우고 고패질 한 번 하는데 딱 잡혀.
어. 오, 올라옵니다.
지금 한 고패질 한 두세 번 더 했는데
어. 오유, 뭐 줄줄이 올라온다.
세 마리다, 세 마리.
줄줄이 올라온다.
아주 가족을 계속 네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어, 네 마리, 네 마리. <laughs> 네 마리. 어, 한 마리 떨어졌다, 오다가.
하더라고요.
어, 엄마 오다가 한 마리 떨어졌다. 야, 잠깐만, 잠깐만. 일로 와. 오다.
이건 또 뭐야?
자, 잠깐만.
이거 처음 보는. 어?
홀에.
아, 백이십, 잠깐만. 내 뒷다리, 뒷다리. 지금 이제 팔 단에서 줄이 꼬여가지고 줄 관리를 잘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싱커 쪽을 항상 잘 놔두고 그 다음에 이걸 하셔야지 안 꼬여요. 근데 아까 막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줄이 꼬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낚신병주가 사 단을 떼냈어요. 그래서 바늘 네 개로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바로 물었어요. 내려가자마자. 네. 이게 진짜 그 간장하고 어피 그, 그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네네.
와. 내려가면서 바로 물었습니다.
간장이 소이 간장이요?
네, 소이 간장. 그 간장에, 간장에 저, 어유, 세 마리 잡혔어. <laughs> 이야, 세 마리. 바늘 네 개에 세 마리가 잡혔어요. 와.
세 마리면 친했거든요.
자, 진짜 이건 뭐, 이거는 치트키다, 치트키. 치트키입니다, 치트키. 이야, 참, 주렁주렁이야. 바늘 세 개 다 잡혔습니다. 지금, 와, 십 단 채비로 이만큼. 팔 단 채비하고 십 단 채비 진짜 좋습니다. 어, 간장 절임 어피, 그 다음에 액젓 절임 어피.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셔가지고 고기 많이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